천오백이십칠 년 삼월 일일 조선 궁궐 대전. 한 궁녀가 비명을 질렀습니다. 대전 공난 아래 불에 그을리고 사지가 찢긴 쥐 한 마리가 버려져 있었습니다. 보름 전 이월 이십오일 세자의 생일. 동궁 담장 밖 살구나무에 또 다른 쥐가 거꾸로 매달려 있었습니다. 꼬리가 반쯤 잘리고 온몸이 불에 탄 채로. 왕을 저주하는 주술, 세자를 저주하는 주술. 이는 조선법에서 곧 반역이었습니다. 궁궐은 발칵 뒤집혔습니다. 궁녀들이 국문을 받았지만 끝내 범인은 드러나지 않았습니다. 그로부터 육 년 뒤 천오백삼십삼 년 완전히 다른 사건 속에서 뜻밖의 이름이 등장합니다. 경빈 박씨, 조선 제십일 대 왕 중종의 정일품빈, 왕의 첫 아들을 낳은 여인, 두 번이나 왕비가 될 뻔했던 여인. 그녀는 사약을 받고 죽게 됩니다. 사흘 뒤 그녀의 아들도 사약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녀의 사위들까지 줄줄이 죽음에 이르렀습니다. 저주라는 이름의 혐의로. 그러나 증거는 없었습니다. 자백도 없었습니다. 목격자도 없었습니다. 왜 그녀는 증거도 목격자도 없이 죽어야 했을까요? 이것은 진짜 저주 사건이었을까요? 아니면 누군가가 꾸민 권력 숙청이었을까요? 지금부터 이 사건을 파헤쳐보기 위해 이십팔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가 보겠습니다. 천오백오 년 조선 궁궐, 박씨. 본관은 밀양, 상주 사족 출신 박수림의 딸로 태어났습니다. 아버지는 장정으로 군역에 복무해야 할 정도로 가난했습니다. 하지만 그녀에게는 한 가지 무기가 있었습니다. 남다른 미모. 연산군은 전국의 미녀들을 채홍한다며 채홍사를 파견했습니다. 꽃을 딴다는 뜻입니다. 여자를 꽃처럼 꺾어간다는 뜻이었습니다. 박씨는 뛰어난 미모로 선발되었습니다. 그녀의 인생이 백팔십 도 바뀌는 순간이었습니다. 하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중종 반정이 일어났습니다. 연산군이 폐위되고 그의 이복 동생 진성대군 이역이 왕위에 올랐습니다. 중종이었습니다. 혼란의 시기. 연산군의 채홍으로 들어온 여인들은 불안했습니다. 새 왕이 자신들을 어떻게 처리할지 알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박씨에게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반정의 제일공신 박원종. 그가 박씨의 미모를 알게 되었고 그녀를 새 왕의 후궁으로 추천했습니다. 일설에는 박원종이 권력을 유지하려고 박씨를 수양딸로 삼아 후궁으로 들여보냈다고 전해진다.
하지만 이것은 잘못 알려진 내용이었습니다. 애초에 같은 가문이 아니었습니다. 게다가 박원종의 외조카가 같은 시기에 들어온 후궁 중 한 명이었습니다. 바로 숙의 윤씨, 훗날의 장경왕후였습니다. 박씨는 궁으로 입궐해 종사품 수건의 품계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중종의 총애를 한 몸에 받게 되었습니다. 천오백칠 년 중종은 반정 공신들의 압박으로 칠 일의 왕비 신씨를 폐위했습니다. 새로운 왕비를 간택해야 했습니다. 간택된 후궁은 세 명이었습니다. 숙의 박씨, 숙의 홍씨, 숙의 윤씨. 중종은 누구를 선택했을까요? 파평 유씨, 윤여필의 딸 숙의 윤씨를 왕비로 책봉했습니다. 그녀가 바로 장경왕후입니다. 박씨는 왕비가 되지 못했습니다. 중종실록 사관의 기록에 따르면 경비는 성품이 공손하지도 않고 만족할 줄도 몰라서 사랑을 얻으려는 술책만 힘썼다. 은총을 믿고 멋대로 방자하게 구는가 하면 분수에 넘친 마음을 품고 뇌물을 널리 긁어들였다. 이것은 훗날 실록에 기록된 평가였습니다. 하지만 박씨는 중종의 총애를 받으며 천오백구 년 중종의 첫 자녀이자 첫 아들인 복성군을 출산했습니다. 왕은 기뻐했습니다. 박씨를 정이품 소위에 올렸습니다. 그리고 딸들 혜순옹주, 혜정옹주를 차례로 낳으며 궁궐 내 입지를 다졌습니다. 이때까지 박씨는 성공한 후궁이었습니다. 왕의 첫 아들을 낳았고 왕의 사랑을 받았으며 품계도 올랐습니다. 그런데 천오백십오 년 그녀의 인생을 다시 한번 바꿔놓을 사건이 벌어집니다. 천오백십오 년 왕비 장경왕후가 원자를 출산하고 산후병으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출산한 지 엿새 만의 일이었습니다. 중전의 자리가 비었습니다. 박씨에게 다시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조선의 관례를 보면 전임 왕비가 사망하면 후궁 중 한 명을 올려 새 왕비로 삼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장경왕후 역시 숙위에서 중전으로 승격된 인물이었습니다. 박씨는 내심 자신했습니다. 중종 역시 그녀를 총애했고 첫 아들 복성군을 낳은 박씨가 자연스레 왕비 후보가 될 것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중종은 신하들의 의견을 물었습니다. 김응기는 명확한 입장을 밝히지 않았고 조정에서도 의견이 갈렸습니다. 그때 영의정 정광필이 강하게 반대하고 나섰습니다. 정의는 마땅히 숙덕이 있는 명문에서 다시 구해야 할 것이요, 미천한 출신을 올려서는 안 됩니다. 표면적인 이유는 출신 성분이었습니다. 하지만 진짜 이유는 따로 있었습니다. 적서의 질서 문제였습니다.
만약 박씨가 왕비에 오른다면 무슨 일이 벌어질까요? 그녀가 왕비가 되면 후궁의 아들 복성군이 적장자가 되고 장경왕후의 아들 원자의 지위는 뒤로 밀리게 됩니다. 즉, 왕위 계승이 뒤집히는 상황. 조정은 그 혼란을 받아들일 수 없었습니다. 성리학적 종법 질서에서는 한번 정해진 상하 관계가 깨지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이미 원자는 적자로 정해졌습니다. 복성군은 서자로 정해졌습니다. 정광필은 직설적으로 말했습니다. 왕자가 많더라도 적서와 상하의 분별은 하늘과 땅처럼 현격해야 한다. 그리고 경고했습니다. 뒤에 난 왕자도 나도 정실세생이고 저도 정실소생이다 라고 생각하게 된다면 국가와 백성의 화가 마침내 막야보다 참혹하게 될 것입니다. 대신들은 굉장히 현실적인 문제도 짚었습니다. 만약 박씨가 왕비가 되면 그녀는 자신의 아들 복성군을 자연스럽게 밀어줄 것이고 그렇게 되면 조정이 두 쪽 날 것이 분명했습니다. 결국 천오백십칠 년 중종은 박씨를 왕비에 올리지 않기로 결정했습니다. 대신 원자를 보호한다는 명분으로 죽은 장경왕후와 같은 가문인 파평 윤씨 윤지임의 딸을 왕비로 간택했습니다. 그녀가 바로 문정왕후였습니다. 박씨는 다시 한번 왕비의 자리를 눈앞에서 놓쳤지만 후궁 중 최고 품계인 정일품 빈으로 승격되어 경빈에 봉해졌습니다. 하지만 당시 사람들은 알고 있었습니다. 그녀가 이에 만족하지 못했을 것이라고. 더 나아가 원자에게 원한이 있을 수 있다고. 시간이 흘렀습니다. 중종 십오 년 천오백이십 년 원자는 세자로 책봉되었습니다. 표면적으로는 후계 구도가 안정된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러나 궁중의 시선은 달랐습니다. 경빈 박씨가 완전히 물러선 것은 아니었습니다. 중종의 첫 아들을 낳고 후궁 중 최고 품계인 경빈에 오른 여인. 그녀가 복성군에게 더 큰 자리를 바라보고 있었다는 소문이 퍼져 있었습니다. 경빈이 궁궐에서 확고하게 실세로 자리 잡고 있는 상황에서 문정왕후는 입궁한 지 십 년이 넘었지만 아들을 낳지 못하고 딸들만 낳자 궁중의 분위기는 더욱 묘해졌습니다. 만약 세자에게 문제가 생기고 문정왕후가 계속 아들을 낳지 못한다면 중종의 서장자인 복성군에게 기회가 찾아올 수도 있었습니다. 경빈 박씨와 문정왕후, 두 여인의 암투가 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흐름을 비켜선 곳에서 또 한 명의 중요한 인물이 조정의 판도를 바꾸고 있었습니다. 홍문관 부제학 김안로. 왕의 자문을 맡은 고위 관료였지만 그의 진짜 힘은 다른 곳에서 나왔습니다. 중종은 김안로를 신임했습니다. 중요한 일마다 그의 의견을 물었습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이 있었습니다. 김안로는 중종의 사돈이었습니다. 그의 딸이 세자의 누나 효혜공주와 혼인했습니다.
왕실과 혼인으로 연결된 것입니다. 김안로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세자를 보호하는 것이 제 소임입니다. 표면적으로는 충성스러운 신하였습니다. 하지만 조정 사람들은 알고 있었습니다. 그가 세자 보호라는 명분으로 권력을 키우고 있다는 것을. 그런 김안로의 눈에 경빈 박씨는 어떤 존재였을까요? 첫 아들을 낳은 후궁, 왕의 총애를 받는 여인, 그리고 복성군이라는 잠재적 변수. 김안로에게 경빈은 언제든 문제가 될 수 있는 존재였습니다. 그러던 천오백이십사 년 조정이 갑자기 술렁였습니다. 대신들이 하나둘씩 중종에게 상소를 올리기 시작했습니다. 김안로의 성품은 음험하고 사악합니다. 붕당을 만들고 조정을 어지럽히고 있습니다. 세력이 지나치게 커졌습니다. 김안로 반대파가 총공세에 나선 것입니다. 중종은 고민했지만 끝내 결정을 내렸습니다. 김안로를 경기도로 유배 보내라. 어제까지 권력의 중심에 있던 남자가 오늘은 유배형을 받았습니다. 순식간이었습니다. 경빈을 가로막던 가장 큰 세력이 사라진 것입니다. 경빈은 생각했을지도 모릅니다. 드디어 기회가 왔다. 김안로가 사라졌습니다. 세자를 도와주는 막강한 세력도 약해졌습니다. 문정왕후는 여전히 아들을 낳지 못하고 있습니다. 세자는 어리고 병약합니다. 만약 세자에게 무슨 일이 생긴다면, 문정왕후가 계속 아들을 낳지 못한다면, 그렇다면 복성군에게 새로운 길이 열릴 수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천오백이십칠 년 운명의 사건이 터집니다. 천오백이십칠 년 삼월 이십이일 좌의정 이유청과 우의정 심정이 중종을 알현했습니다. 그들은 조심스럽게 보고했습니다. 전하, 지난 이월 이십오일 세자의 생일에 누군가가 죽은 쥐의 사지를 찢고 불에 태워 세자의 침실 창 바깥쪽에 걸어두었습니다. 중종은 깜짝 놀랐습니다. 즉시 조사하라. 이튿날 조사 결과가 올라왔습니다. 죽은 쥐는 세자의 침실 창문 밖이 아니라 여러 전의 하인들이 오가는 곳에 걸려 있었습니다. 이곳은 사람들이 많이 드나드는 곳이었기에 쉽게 범인을 파악할 수가 없었습니다. 조정에서는 의아해했습니다. 정말로 주술로 세자를 해하려 했다면 은밀한 곳에 했을 텐데 이처럼 뻔히 보이는 곳에 했으니 틀림없이 누군가 이득을 보려고 수작을 부린 것이다. 동궁의 궁녀들이 증언했습니다. 이월 이십오일 동궁의 북서쪽 담장 밖 살구나무 가지 끝에 허리가 삼끈에 감겨 거꾸로 매달린 채 죽은 쥐가 있었습니다. 근처에는 준치의 머리와 물푸레나무 조각도 함께 매달려 있었습니다. 호기심 많은 궁녀가 이튿날 쥐를 묶은 줄을 풀고 살펴보았습니다.
쥐는 꼬리가 반쯤 잘렸고 주둥이와 눈, 코, 입이 모두 불로 지져져 있었습니다. 세자의 생일에 하필이면 쥐가 동궁의 해방에 매달려 있었습니다. 세자를 노린 주술로 판단되었습니다. 왕대비 정현왕후에게 즉시 보고가 올라갔고 그녀는 근처의 통행을 막으라 명했습니다. 그런데 삼월 일일에도 비슷한 일이 있었습니다. 한 궁녀가 증언했습니다. 임금이 거처하는 대전의 공난 아래에 꼬리와 네 발이 달리고 불로 지져진 쥐가 버려져 있었습니다. 대전의 궁녀들이 세자궁으로 가지고 올 때만 해도 살아있었지만 금방 죽어버렸습니다. 당시 조선의 법률에서 저주는 극악한 범죄였습니다. 경사스러운 일로 죄인들을 풀어줄 때에도 저주를 행하다 잡힌 자는 풀려나지 못했습니다. 하물며 왕이나 세자를 저주하는 것은 반역에 해당하는 중대한 범죄였습니다. 대신들은 현장을 오갔던 궁인들을 모아 형벌을 가하면서까지 조사했습니다. 하지만 범인을 보았다는 진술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상황에서 경빈 박씨를 모시는 궁녀 범덕이 말실수를 했습니다. 삼월 일일 날 홍귀인은 대비전에 갔지만 경빈은 가지 않았기 때문에 쥐를 태운 자가 경빈이라고 억측하는 자들이 있다. 그날 밤 홍귀인과 경빈 박씨가 모두 대전에 있다가 홍씨만 대비전으로 갔고 경빈은 궁녀 범덕과 함께 계속 대전에 있었던 것으로 추정되었습니다. 대전 근처에 쥐를 버린 자가 경빈이 아니었겠느냐는 말이 궁인들 사이에서 돌았습니다. 궁녀 범덕은 자기 나름대로 모시는 주인을 변호하고자 꺼낸 말이었지만 다른 증거를 잡지 못해 답답해하던 입장에서는 용의자가 제 발로 나선 격이나 다름없었습니다. 중종은 명령했습니다. 충분히 의심스러운 정황이 있다. 범덕을 신문하라. 범덕은 끌려가 모질게 고문을 당하며 고된 신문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끝까지 견디면서 범행 일체를 부인했습니다. 신하들은 주장했습니다. 저주 사건의 범인을 반드시 벌해야 합니다. 하지만 아무리 조사를 해도 용의자는 범덕뿐이었고 그마저도 철저히 혐의를 부인했습니다. 범인을 벌하려 해도 범인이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사건 조사가 지지부진해지자 왕대비 정현왕후가 움직였습니다. 사월 십사일 대비는 한글로 글을 내렸습니다. 경복궁 침실에 버려져 있던 쥐 사건이 벌어진 당시 삼월 일일 경빈이 그곳에서 오랫동안 혼자 앉아 있었고 그녀의 시녀 범덕이 뜰 밑을 두 번이나 왕래했다. 또한 삼월 이십팔일 경빈의 첫째 딸 해순옹주의 시녀들이 인형을 만들어 목을 베는 시늉을 하면서 쥐 지진 이를 발설한 사람은 이렇게 죽이겠다라고 저주하며 욕설을 했다는 사실도 밝혔습니다. 정현왕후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다른 혐의자가 없으니 가장 의심스러운 경빈 박씨의 계집종들을 조사해야 한다. 왕대비가 경빈을 직접 범인이라고 하지는 않았지만 첫 번째 용의자라고 제시한 것이나 다름없었습니다.
경빈 박씨와 혜순옹주를 담당하던 시비들은 추국장으로 끌려가 모진 고문을 당하며 신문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모두 입을 열지 않았습니다. 사건은 답보 상태에 빠졌습니다. 사월 이십일일 우의정 심정이 말했습니다. 경빈과 혜순옹주를 모시는 시비들이 여섯 번이나 고문을 받아 거의 죽을 지경이 되었는데도 죽음을 각오하고 범행을 자백하지 않습니다. 이제는 결단을 내릴 시점입니다. 중종은 고심했습니다. 범인이 누군지 모른 채 단지 의심스러운 일만을 가지고 죄를 정하는 것은 아니 된다. 하지만 다른 대신들도 거듭 간청했습니다. 이 사건은 세자의 안위와 종묘 사직에 관계되는 일입니다. 반드시 벌을 주어야 합니다. 중종은 마지못해 결정했습니다. 경빈 박씨를 폐서인하라. 승정원에서는 경빈을 내치기 위한 절차로 폐서인의 교지를 작성해야 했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범인이 경빈이라고 자백한 사람이 없었기 때문에 폐서인하는 사유를 뭐라고 적어야 할지 신하들은 난감해했습니다. 승정원은 중종에게 요청했습니다. 뭐라고 적으면 좋을지 지침을 내려주소서. 중종도 할 말이 궁했는지 은근슬쩍 책임을 왕대비에게 돌렸습니다. 대비께서 경빈을 의심하는 글을 보내셨으니 그것에 의지하여 작성하라. 그러자 정현왕후가 펄쩍 뛰었습니다. 사월 이십삼일 대비는 중종에게 글을 보냈습니다. 내가 경빈을 의심하긴 했어도 반드시 범인이라고 확정한 것은 아니다. 책임을 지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결국 경빈 박씨는 아들 복성군과 함께 궁궐에서 폐출되어 본가가 있는 상주로 유배되었습니다. 경빈의 아버지 박수림과 오빠 박인형, 박인정 등도 파직되었습니다. 범덕을 비롯하여 문초를 받았던 나인들과 시비들도 저마다 벌을 받았습니다. 경빈은 상주로 떠나며 마지막으로 궁궐을 돌아보았습니다. 두 번이나 왕비가 될 뻔했던 곳, 이제는 다시 돌아올 수 없는 곳. 하지만 이것은 끝이 아니었습니다. 천오백삼십일 년 경빈이 유배 간 지 사 년이 흘렀습니다. 그리고 김안로가 유배 간 지는 칠 년이 지났습니다. 어느 날 조정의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김안로가 돌아옵니다. 대신들은 술렁였습니다. 칠 년 전 붕당을 만들고 권력을 남용했다는 이유로 쫓겨난 그 김안로가 돌아온다고? 김안로는 한양으로 돌아왔습니다. 칠 년 만의 귀환이었습니다. 그가 돌아왔을 땐 작서의 변으로 경빈 박씨와 복성군은 이미 유배되어 있었습니다. 세자를 둘러싼 위험 요소는 사라졌고 김안로는 다시 권력을 쥘 기반을 얻게 되었습니다. 천오백삼십이 년 김안로가 복귀한 지 일 년이 지났습니다. 그는 이제 조정을 장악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때 한 유생이 목숨을 건 상소를 올렸습니다. 유생 이종익. 그는 옥중에서 상소문을 썼습니다. 작서의 변은 경빈 박씨나 복성군과는 무관하다. 효혜공주와 부마 김희가 김안로의 사주를 받아 벌인 일이다. 이종익은 벼슬이 없었지만 중종에게 상소문을 올릴 때마다 조정의 파란을 일으켰던 인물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달랐습니다. 상소에 언급된 김안로는 당시 조정을 장악한 대신이었습니다. 권력의 정점에 있었습니다. 이종익은 괘씸죄에 걸려 내용의 진위 여부조차 가리지 않은 채 당고개에서 참수되었습니다. 그리고 진실은 묻혔습니다. 천오백삼십삼 년 오월 십칠일 다시 한번 저주의 흔적이 발견되었습니다. 종이로 사람 머리를 만들어 눈, 코, 입과 머리카락을 목패에 꽂고 앞면에는 세 줄로 된 내용이 한자로 쓰여 있었습니다. 가작인두의 변 또는 목패의 변이라 불리는 사건이었습니다. 조정에서는 목패의 이름이 쓰인 병조 서리 한충보를 모함함으로써 이득을 볼 만한 사람을 조사했습니다. 하지만 별다른 소득이 없자 한충보를 취조했습니다. 그가 언급한 이들을 조사하는 과정에서 당성의 홍여의 하인들이 이를 꾸몄다는 자백이 나왔습니다. 홍여, 그는 폐서인된 경빈 박씨의 둘째 딸 혜정옹주의 남편이었습니다. 자백의 내용은 홍여의 하인들이 주인의 명을 받아 왕과 세자를 저주하는 가작인두를 만들어 목패에 꽂아 설치했다는 것이었습니다. 결정적으로 그의 하인들의 집에서 저주에 쓰인 목패와 재질이 같은 널빤지가 나왔습니다. 오월 이십삼일 경빈 박씨는 사건의 배후로 지목되면서 대간들의 탄핵을 받았습니다. 중종은 결정했습니다. 경빈을 사사하라. 천오백삼십삼 년 오월 상주. 왕비를 꿈꿨으며 왕의 어머니가 되고자 했던 경빈은 뜻을 이루지 못한 채 사약을 받았습니다. 그녀의 마지막 말은 기록되지 않았습니다. 억울함을 호소했을까요? 아니면 체념했을까요? 사약이 목구멍을 타고 내려갔습니다. 조선 제십일 대 왕 중종의 정일품 빈, 왕의 첫 아들을 낳은 어머니, 두 번이나 왕비가 될 뻔했던 여인, 경빈 박씨는 그렇게 생을 마감했습니다. 하지만 비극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복성군까지 죽여야 한다는 상소가 빗발쳤습니다. 중종은 아들을 안타까워하며 말했습니다. 어머니가 연루되었지만 그 자신은 관련이 없으니 멀리 안치시키라. 하지만 아버지로서의 마음과 임금으로서의 책임 사이에서 중종은 흔들리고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결국 경빈이 사약을 받은 지 사흘 만에 중종은 명령을 내렸습니다.
복성군을 사사하고 두 옹주를 폐서인하라. 오월 이십육일 복성군은 사약을 받았습니다. 왕자가 아버지가 내린 사약으로 죽었습니다. 이십 대 초반의 젊은 나이였습니다. 경빈의 첫째 딸 혜순옹주의 남편 김인경은 변방으로 유배되었습니다. 둘째 딸 혜정옹주의 남편 당성위 홍연은 모진 고문을 받다가 복성군이 사사당한 날 죽었습니다. 작서의 변 당시 겨우 화를 피한 경빈의 아버지와 오빠들도 이때 멀리 귀양을 갔습니다. 집안 전체가 풍비박산 났습니다. 한 가문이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경빈 박씨와 그녀의 아들, 그녀의 사위들, 그녀의 아버지와 오빠들까지 모두 저주라는 이름의 혐의로. 그런데 증거는 없었습니다. 자백도 없었습니다. 목격자도 없었습니다. 세월이 흘렀습니다. 경빈이 사사된 지 팔 년이 지난 중종 삼십육 년, 세자가 중종에게 상소를 올렸습니다. 요망한 일을 비록 박씨가 했다고는 하지만 미야 어떻게 알았겠습니까? 먼 지방으로 귀양 보낸 것도 지나친 일인데 그 뒤에 또다시 큰 옥사가 일어나 모자가 연이어 죽었으니 이토록 극심한 변고는 전고에 드문 일입니다. 형제간이 된 사람의 정리로서 어떠하겠습니까? 죽은 자는 이미 어쩔 수 없다 하더라도 이미의 딸 하나가 민간에 버려져 서인과 다름없이 되었으니 어린아이가 무슨 죄가 있겠습니까? 두 옹주도 나이 어린 딸로 그 일에 참여하지 않았음이 분명한데도 속적에서 제적되었으니 생각이 여기에 이르면 저도 모르게 눈물이 흐릅니다. 신 하나로 인하여 형제간의 변이 이 지경에 이르렀으니 이는 신이 항상 애통해하는 것입니다. 잔치를 베풀고 술을 마실 때에도 같이 활락하게 즐기지 못하여 슬프고 불쌍한 생각이 가슴에 더욱 간절합니다. 중종은 세자의 성품과 정성을 가상히 여겨 죽은 미에게 복성군 신분을 되돌려주도록 허락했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두 옹주도 신원되었습니다. 하지만 세자도 중종도 경빈과 복성군이 억울하게 죽었다고는 말하지 않았습니다. 작서의 변과 가작인두의 변, 진짜 범인은 누구였을까요? 중종실록에는 명확한 답이 없습니다. 다만 몇 가지 정황이 있습니다. 그 정황 속에서 특히 주목해야 할 인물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 김안로입니다. 그는 세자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유배된 후 세자를 위협하는 작서의 변이 터졌고 경빈 박씨와 복성군이 몰락한 뒤 절묘하게도 천오백삼십일 년 김안로가 복귀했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그는 세자를 위협하는 세력이 있으므로 그를 보호해야 한다는 명분을 내세우며 사람들을 끌어모았습니다. 정적들을 처리하면서 권력의 정점에 올랐습니다. 작서의 변과 가작 인두의 변, 두 사건은 세자를 위협하는 세력이 있다는 눈에 보이는 물증으로 작용했습니다.
이로 인해 가장 이득을 많이 본 사람이 바로 김안로였습니다. 유생 이종익이 목숨을 걸고 상소했던 내용, 김안로가 사주했다. 그는 왜 그런 상소를 올렸을까요? 정말 증거가 있었을까요? 아니면 단순한 억측이었을까요? 김안로는 이종익을 참수시켰습니다. 내용의 진위 여부조차 가리지 않은 채. 두 번째 여인 천하의 최후의 승자였던 문정왕후입니다. 그녀는 중종과 가례를 올린 지 십 년이 넘도록 아들을 낳지 못했지만 딸들을 연이어 낳았으므로 불임은 아니었습니다. 아직 아들을 못 낳았다고 희망을 놓을 시기도 아니었습니다. 자신과 사사건건 대립했던 경빈 박씨나 복성군이 고깝게 보였을 수 있습니다. 자신이 아들을 낳지 못하더라도 장차 왕위에 오를 세자와 가까이 지내는 것은 가장 합리적인 판단이었습니다. 김안로와 힘을 합쳐 두 모자를 찍어냈을 가능성도 충분히 있습니다. 실제로 문정왕후는 천오백삼십사 년 작서의 변이 일어난 지 칠 년 만에 아들을 낳았습니다. 훗날의 명종입니다. 그리고 그녀는 조선 최고 권력자가 되었습니다. 세 번째는 왕대비 정현왕후입니다. 그녀는 경빈을 의심한다고 글을 내렸지만 나중에는 범인이라고 확정한 건 아니다라며 책임을 회피했습니다. 세자를 보호해야 한다는 명분은 있었지만 확신은 없었던 것일까요? 아니면 확신은 있었지만 책임은 지고 싶지 않았던 것일까요? 진실은 영원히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는 분명합니다. 경빈 박씨와 복성군은 증거 없이 죽었습니다. 자백도 없었습니다. 목격자도 없었습니다. 물증도 애매했습니다. 그저 의심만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의심으로 한 가문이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천오백칠십일 년 경빈의 외손자 김오수가 상소했습니다. 왕명으로 외조모의 묘를 파헤쳐 옮겼습니다. 선조실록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박씨는 원래 상주 민가의 딸이었으나 총애를 받아 후궁이 되었고 그 아름다움이 궁중을 압도하였다. 복성군의 나이가 인종보다 많아 그 적통을 빼앗지 않을까 조야가 우려하였다. 김안로는 이를 핑계로 권력을 잡고 자신에게 붙지 않은 사대부들을 제거하였다. 궁인들이 서로 호응하여 박씨를 모함하였고 결국 모자가 죽고 홍녀도 죽었으며 감회장되었다. 복성군 사사 당시 명사가 모두 참여하였으므로 김안로가 패망한 뒤에도 그 억울함을 밝힐 수 없었다. 삼십팔 년 만에 실록은 사실상 이렇게 인정했습니다. 경빈 박씨는 무고였을 가능성이 높다. 하지만 공식적인 신원은 끝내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경기도 남양주시 진접읍 연평리, 그곳에 경빈 박씨의 무덤이 있고 아래쪽에는 복성군의 무덤이 있습니다.
경빈 박씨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묻습니다. 야망과 누명은 어떻게 다른가? 권력과 진실 중 무엇이 더 강한가? 승자의 정의와 패자의 억울함 중 무엇이 진실인가? 그녀가 정말 저주를 했을까요? 아니면 누군가가 그녀를 저주했을까요? 중종실록 사관은 그녀를 이렇게 평가했습니다. 경빈은 성품이 공손하지도 않고 만족할 줄도 몰라서 사랑을 얻으려는 술책만 힘썼다. 은총을 믿고 멋대로 방자하게 구는가 하면 분수에 넘친 마음을 품고 뇌물을 널리 긁어들였다. 그러고도 전혀 경계할 줄을 모르다가 이런 화하를 저지른 것이다. 하지만 사관은 이어서 말합니다. 그러나 시로는 박씨만의 죄가 아니라 역시 임금이 지나치게 총애란 소치라고 했다. 역사는 승자가 쓰지만 진실을 향한 질문은 언제나 남습니다. 상주의 차가운 바람 속에서 쓰러졌던 한 여인의 마지막 한숨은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까지 닿았습니다. 그녀가 원했던 것은 권력이었을까요? 아니면 단지 자신의 아들을 지키고 싶었던 것일까요? 시간이 흘러도 질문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누구도 보지 못했고 누구도 들은 적 없는 죄, 그런 의심만으로 삶을 앗아간다면 그것을 우리는 정의라 부를 수 있을까요? 비극 속에서도 진실을 말하지 못했던 경빈 박씨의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더 깊은 역사를 전하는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